이 삽은 영 잘못 만들어줘.
질투하게 만들 셈이냐.
날먹 재도전 해볼까요, 여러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건 됐고 이제 산개 향연을 계속해볼까.
여기 와드하고 늑대까지 잠입하는 게 핵심. 늑대 먹고 상대 블루 날먹. 늑대 먹고 2렙 찍으면서 오, 안 걸렸습니다. 제이스 올라가는 거. 강타로 뺏는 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옷돈데. <laughs> 응, 네 얼굴. <laughs> 내 개초딩처럼 채팅 쳐버리기. 그래서 온다 온다. 일단 기회. 첫 기회가 왔거든요, 날먹.
상대할 가치가 있나?
까꿍.
추악할 시간이다.
아, 어스는 못 들었네. 제이스 오니까 한 턴 뺍시다. 어, 뭐야. 나 좀 위험하나 이거? 1렙이다 1렙이다. 아, 근데 이게 더 하지 맙시다. 피 너무 갈려서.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극을 수련했다.
피가 너무 갈렸어.
암흑은 시작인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륙전의 기대다.
일단 칼부 먹고 강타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긴 합시다.
아니, 사륙 그 자체다.
600, 600. 강타 쓰지도 못했네, 씨바꺼.
케이,
진짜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아, 형들 미안. <laughs> 아니, 바로 나 들어오는 게 보였나봐, 님들. 내가 늑대 먹었으면 그부 잡았을만 했겠다. 나 회복되고 전설성 회복은 안 되니까. 강타 진 게 크다, 방금은. 근데 개짓거리 해가지고 스택 많이 쌓았거든요, 님들.
안녕이야 사람인가?
케인이라 가지고 기분이 덜 나쁩니다, 덜.
이 사람은 자, 간다.
이것이야말로 케인의 특권.
이건 정말 좋아.
어? 야, 이거는 빨리 해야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널 상대해 날 위한 복수다.
좋은데. 판단 어떤데? 애들 보이니까 바로 플래시 박아주면서 빠른 속도로 마무리해주는.
네 주변에도 내면에도 알아서.
야, 이 슈발로마, 너 이거 맞아? 궁극기 아끼면서 잡기 실패. 풀 뺐다. 오, 야, 저 이것까지 있다고? 야, 당황스럽게 해버리네. 야, 다 뺐다. 다 빼고 죽였는데 물음표 핑 찍고 자빠졌다 진짜.
그려주지.
변신하고 바로 마무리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럼 어수 뜯겨야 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미. 일라 왔거든요 뒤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이 좀 맛없게 써졌네 이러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거든. 오, 왜 이렇게 아파 타워. 케인 진짜 좀 액션에 아쉬운 점이 케인 궁이 항상 이런 식으로 끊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 내 액시움 영상도 보면 진짜 몇 번 궁딜 안 들어가거든. 아이고, 이것도 먹고 가겠습니다 그분님.
사방에 그래 하늘까지 훌륭한
전장의 지배자.
좋은데? 발기 먹다 말고 여기 납치됐네.
그림자에는 영생.
아이고, 그분님 뭐하세요? 아이고야, 뒤지세요 그냥.
전장의
개같이 못하면서. 어? 아니, 나 그럼 아타칸 효과 이거 죽어도 봤죠? 거짓된 사람 봤네. 부활.
헤어질 것은 없다.
마무리해 주면서.
힘만으로는 안 된대요.
더블 킬.
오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겁의 무기로 내 의지를 펼치고
나 이 새끼 자꾸 지옥 갈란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 거짓된 삶. 나 빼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코는 요거.
이제 저 녀석들 차례.
서렌 나왔다.
승리!
카리. 좋았다. 어수 엑시옴 마인 못 막습니다. 아, 정글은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없다. 팀원들한테 배신당했으면서. 케인은 변신 전에는 막 맞다이 쪽보단 갱 가서 어수로 킬 주워 먹으면서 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절망에서 태어났다.
변신각을 보는 게 제일 이쁜 그림입니다.
구원자는 오직 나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좋았다.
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까지 빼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무난하게 불클 갑시다. 먹었어. 기분 나쁘나? 어? 기분 나쁘나 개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누구야? 케인이 4tier란 사람이. 마준 있으면 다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저분하고.
학살 중입니다.
이걸 빨아들여 마준. 미쳤다 미쳤어. 벨클 사고 신발을 헤르메스 가야 되나 싶긴 하네요. 디테일 탔거든요 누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맨날 탱DS 만나다니까 딜DS 만나니까 데미지 이젠 딜DS가 희귀동물 돼가지고 살짝 당황스럽네 맞을 때마다.
포탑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끝까지 나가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알았어. 칼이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맛있다. 바텀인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휴. 살짝 위험하거든요. 근데 이거 강타싸움 한번 시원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원하게 강타싸움 쳐주면서
전장의 지배자.
레드를.
제압되었습니다.
오 진짜 초가스 형이 여기서 왜 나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품속에 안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끼워주고.
Double kill. Triple kill.
막타. 좋아요. 카리. 좋았다. 이렇게 줍시다.